동엄마! 10만 원을 더요? 새 건물이 여기보다 훨씬 넓던데? 아니, 그게 아니라요. 동우야, <laughs> 유나도 안녕. 아니야? 그냥 돈 많이 벌고 싶어서 잡지 좀 그만 벌라니까.
한 개 더! 한 개 더!
경험이라. 이건 떼왔는데 또 바꿔요? <gasps> 정숙 언니 두뇌 회전 장난 아니다. 파이팅! 네, 안녕히 계세요. 어? 언니들! 아, 저 한 장이요. 언니들이요? 아니, 다들 짠 듯이 바쁜 척들이에요. 벌써 소문이 퍼지긴 퍼졌나 봐요. 정신 똑바로 박힌 사람들이면 절대로 그렇게 생각 못하죠. 아, 별거야 진짜! 하나도 안 무섭거든요. 우리 셋이거든요. 그니까요. 더 답답한 건 동네 여자들이 죄다 한통속 같더라고요. 그래서 다들 그렇게 피했나 봐요. 네. 지금도 당하고 있네요. 우리끼리요! 사은품으로 팬티도 드려요. 지금 몇 개 안 되는데 드릴까요?
응. 역시 화장품이든 뭐든 방판은 증정빨인가 봐요.
오늘은 나랑 영복 언니가 갖다 줄까요? 약사님은 안 계세요? 아, 테이블 치우다 여기 손가락을 살짝 다쳐서 반창고 좀 사러 왔는데. 언제 한번 들리세요? 엄마도 그게 엄마가 오늘 가게 앞에서 이벤트 한 거랑 같은 이유야. 아무리 그래도 <laughs> 아들 앞에서 거짓말은 좀 그런가?
미안해.